지덥지 난 이야기 두 번째 파워스톤을 얻기 위해 이육지역에 히드라를 유인하는 지덥. 그러던 중 갑작스런 습격을 당해 오이공디가 침몰해버리고 만다. 이에 개빡친 지덥은 복수를 위해 이 클래스를 끌고 적에게 다시 찾아가는데,
저 새끼들 서버 터진 거 아니야? 조져 조져! 날아오르라! 허리 좁혀 빨리. 쏴봐 쏴봐 불화살 쏴봐 이 야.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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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새끼들. 좁혀 좁혀 빨리 펴. 조져! 조져! 지금이야! 어 뭐야 뭐야. 그렇지! 그렇지! 아 내도 아작났네? 기다려봐. 갈겨. 조져! 그렇지! 조져! 사슬탄 사슬탄. 조져! 그렇지! 계속 쏴 계속 쏴. 이 새끼들 사슬탄 지금 빨리 빨리 이거 수리하자. 수리. 그렇지! 조져 조져! 그렇지! 나 사슬탄으로 바꿔야겠다. 나도 사슬탄으로 바꿔. 저 새끼들 사슬탄으로 바꿔. 쏴! 저 새끼들 저쪽 무너뜨려. 다시 중형대포로 바꿔. 뭐야 저 새끼는 또. 이거? 일단 일단 밖으로 나가. 일로 들어가 일단.
Oh man, your ship's dead, I think.
아이씨 진짜. 아씨 진짜. 어, 아직 침대 살아있어. 부활해. 아씨. 하... 아, 침몰했네 새끼들 진짜. 하얗게 불태웠다 진짜. 드럼통 폭탄이 제일 사기인데 이거? 얘는 뭐야 또? 어 잠깐 닌자? 얘 개구나. 얘가 우리 본거지에서 죽은 애구나. 닌자 로스 닌자스도 죽었어. 아이고야 미안해라. 야 그러니까 호랑이 굴에 이렇게 들어오면 어떡하니. 얘가 우리 본거지에 죽은 애야. 엘 캐피탄 팔십팔. 안에 공룡도 있나 보네.
이게 사슬탄을 먼저 쐈어야 됐나 나도? 아쉬움은 많은데 난 후회는 없어. 배우는 거야. 사슬탄을 먼저 써라. 원래 죽을 각오로 간 거잖아. 솔직히 상대는 브리간틴이야. 그래서, 그래서 내가 이길 가능성은 진짜 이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된다고 봐 나는. 그래도 간다. 얘네 화이트 스타라인 맞지? 아 근데 이거 우리가 죽인 건데? 크루 멤버 이거 죽인 거야 우리가. 아 얘네 스콜피온스였구나 부족 이름이. 얘네도 우리가 한 명 죽였어. 근데 일단 저기 사는 애가 여기 돌아서 이렇게 넘어오면 큰일이거든? 위협이야. 내가 나중에 배 만들고 세력 넓혀서 저쪽으로 들어가서 우리 디포 뺏을 수도 있어. 어 그래. 보자! 나왔다. 사자를 키우고 있어 또? 그렇지! 그렇지! 화염방사기! 보자. 그렇지!
잠시 검문이 있겠습니다.
장롱 다 부서졌고. 오, 선해포! 나이스! 일단 이 선에서 끝낼게. 니들 알아서 나가서 살아라 이제. 브리간틴은 대체 얼마냐? 브리간틴과 갤리온을 제작할 수 있는 대형 조선소입니다. 제작. 만원 정도면 만들 법해. 대형 조선소 깔아보자. 첫 설치. 브리간틴은 대체 얼마일지 보자. 만 팔천 금화? 스쿠너 거의 세 개 반 정도 들어가는 가격이네. 일단 스쿠너 한 대 만들어서 돈을 좀 벌어야 되지 않을까? 파워스톤 퀘스트는 일단은 올스톱. 돈 벌어서 브리간틴 만든다는 생각으로 하자. 나중에 뭐 고래 같은 거 만났다 하면 얘네를 아래로 태우고. 핫! 오케이. 에스 식스 가자. 가자 에스 식스. 심플한 느낌이 있어. 좋아. 자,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맨날 이렇게 접속할 때마다 난 떨려 심장이 진짜로. 자, 일단은 펜트하우스는 무사. 부족기로 한번 보자. 아 화이트 스타라인이랑 저, 뭐야 뭐야. 에? 뭐야 이거? 화이트 스타라인이 쳐들어왔었어? 뭐야 내 선원들 죽어있는데 지금? 기다려봐. 뭔 일이 일어난 거야? 내려가보자 빨리. 자 일단은 뭐야 화이트 스타라인 이거 먹었네? 자 현재 지역 접속인원 한 명밖에 없는데? 뭐 털려다가 포기한 건가? 여기 클타 떡하니 세워놓고 왔네 이 새끼. 어 잠깐만, 배 침몰한 거 아니야 이거? 와 우리 애들이 배 침몰시켰네. 근데 선원이 꽤 죽긴 했거든? 우리 선원이? 누가 죽은 거지 대체? 아 여기 있구나. 뭐야 이거? 터졌네 그냥. 어 뭐야 얘네 엘 캡틴 팔십팔인데? 근데 뭐 일단은 다 빼간 거 같은데 안에 있는 거는? 와 근데 우리 진짜 방어가 단단하긴 하구나. 애들이 털다 말고 가는구나 그냥. 아몰덕 이는 전부 무사. 일단 아몰덕 일 전원 무사. 아몰덕 삼 전부 무사한 거 같은데? 아몰덕 사도 선원 전부 무사. 그러면 대포기지밖에 없는데 이제? 그니까 얘네가 처음에는 펜타스 아몰덕 오로 갔어. 그럼 티코 있는 데야 여기. 그래서 죽었어. 그 펜타스 대포기지에서 계속 죽었어. 그리고 어 티코 있는 데서 죽고 대포기지에서 죽고 티코에 죽고 대포기지에서 죽고. 안되겠다 접자하고 간 건가? 멀쩡해 보이는데? 포클건이랑 다 있는데? 어 다 부서졌네 진짜? 여기로 대포 애들 다 죽였네. 퍼클건 선원은 배치돼 있을 경우 무적이라서 못 죽인 거야. 대포들은 무적은 아니라서 죽인 거고. 그러니까 얘네가 사람이 들어와서 죽였다는 거야. 퍼클건만 빼고 다 그냥 때려잡았네.
아, 여기 안에 있는 퍼클건들 뭐했어 니들? 얘네 뭐했어? 얘 돌아가 있네. 이쪽으로 침입한 거야? 얘네 퍼클건도 움직여 있네. 이쪽으로 침입했네 이 새끼들. 진짜 내가 설마 설마 했던 이곳으로 얘네가 다시 올 수도 있어. 조심해야 돼. 지들만 열두 번 죽으면서 그냥 시간 낭비한 거야. 난 뭐 금방 복구해. 저 정도면 별로 타격도 없어. 그냥 좀 귀찮을 뿐? 오히려 나에겐 너무도 간지러운 타격인걸.
고작 이거야? 더해! 더 해봐!
오, 깜짝이야. 퍼클건 왜 돌아왔어 방금? 쟤네 또 왔나? 오케이! 뭐야, 이 새끼들 또 왔네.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. 백이 레벨. 아, 아몰더 오에서 죽은 거네 이 새끼. 얘네가 죽인 거거든? 아몰더 오거든? 아니 근데 얘 대체 누구야? 화이트 스타라인이라고 안 떠. 일단은 얘는 칠십삼 레벨 화이트 스타라인이라 뜨잖아. 얘는 뭐야 대체? 백이 레벨? 스위치?
피에스전! 공공대나이!
아, 연금술! 연성진! 연금술로 사람을 뽑을 수 있어 나는. 대포기지 전층 대형 대포 선원 배치 완료했습니다. 또 이런 불상사가 발생하지 않도록 퍼클건을 좀 더 강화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딱 여기 위로 잠입을 해 또. 야, 일단 옥상 올라왔어. 옥상 올라왔어. 야, 어제처럼 할게. 뭐 하나 바꾼 게 없구만. 야, 여기 퍼클건이니까 바로 내려갈게. 그냥 우당탕탕 요절 복통이야. 여기 내려오는 순간. 이러면 어쩔 꼰대. 이거 거의 그거 아니야? 숙청 아니야 이 정도면? 여기서 살아남았어. 내려가. 내려와서 이쪽으로 왔다고 쳐? 근데 여기 또 퍼클건이 있네? 야, 이쪽으로 갈게. 근데 여기 또 있네? 야, 내려와! 하고 내려왔는데 또 있네? 그리고 또 이쪽, 아니야 이쪽으로 갈게 했는데 또 있네? 그리고 또 내려왔는데 여긴 없나봐 하는데 여기 있네? 그리고 야, 일로 갈게 일로 갈게 했는데 여기 또 있네? 또 내려갈게 또 내려가야 될 것 같아 이거 안돼 하고 여기까지 왔네? 근데 또 있네? 야, 일로 갈게 했는데 또 있네? 야, 여기 내려갈게 했는데 바로 앞에 또 있네? 아, 그리고 여기로 갈게 여기로 갈게 했는데 또 있네? 또 야, 야, 여긴 없을 거야. 일 층은 없을 거야. 일 층에 선박 타력상자랑 다 부숴 하는데 여기 있네? 내려 끝으로 가는데 또 여기 있네. 자, 이렇게 퍼클건 병력을 추가를 했습니다.
흐짜 고로최 그라체.
감히 내 구역에다가 클타를 설치해놔? 저걸 부숴. 고로체! 짝을 내버려. 야, 근데 세긴 세다 티코가. 조져봐! 고로체! 와후! 조져! 고로체! 라스트 한방!
조져! 그렇지. 그러니까 얘네가 어떻게 했냐면 내 생각에는 한 명이 와서 절로 올라가서 탄약상자 부수고, 탄약상자 부수면 이제 퍼클건 탄약도 없잖아. 그때 와서 이제 클타 설치한 거야. 아까 죽었던 애 채팅 친다. 어, 뭐야, 쟤는 베놈 부족이라는데? 부족명을 일단 지금 만든 거긴 하거든. 제가 베놈이, 어? 잠깐, 우리 섬에 지은 건데 저 베놈? 베놈이 왜 우리 섬에서 살 생각을 해? 미쳤어? 베놈이 약간 근데 레벨 좀 높던데? 화이트 스타라인이랑 연관돼 있는 거 아니야? 우리 섬에다 자꾸 짓는데 얘? 여기밖에 없는데 여기서 사는 건가 설마? 저 자식들 어디에 짓고 있는지 한번 보고 오자. 아니, 이사를 오려고 작정을 한 거 같은데 아니면 우리 집을 털려고 이렇게 온 건가? 어? 뭐야 이거? 농가? 여기 있다 사람. 못 만들었어 이 새끼. 얘가 우리 집에 왔다가 죽은 애구나. <laughs> 이 새끼 뭐야? 와, 곰까지 taming했어? 레벨도 백인데 왜 이런 허름한 자리에 사는 거야? 일단은 여기 위치 확인해 놓자. 오, 깜짝이야. 이 새끼, 오, 깜짝이야. 오, 씨봉? 오, 씨봉? 어? 오, 와봐, 우리 퍼클건으로 가자. 어, 씨봉새 쫓아온다. 와봐, 더 해봐.
마양.